예, 이곳은 이제 포천시 삼팔선이 지나가는 제일 동쪽 지역입니다. 저기 왼쪽에 보이는 제 높은 능선에 그 돌 중간에 보면은 이제 돌이 뾰족뾰족하게 된 산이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예, 그 이 사람 이름이 이제 개이빨산 또는 이제 견치산.
개이빨산이요?
예, 개 이빨 같이 생겼다 그래서 예, 개이빨산 또는 한자로 하면 또 견치산 이렇게 부르는데, 그 산을 거쳐서 여기 옆에 보이는 어, 개천을 따라서 어, 동쪽, 서쪽으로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게 도동산이라고 그러고요.
도동, 이 작은 동산 말씀.
도동산, 예. 오른쪽에 도라이산, 산 이름도 좀 특이해요. 그 이쪽에는 이제 소련군이 있었고, 예, 이 왼쪽에 이 산은 예, 미군도 있어가지고 서로 예, 대치를 하고 있었다고.
음.
이게 삼팔선이 이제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그 철조망 같은 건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나무판에다가 이제 나무판 두세 개를 이제 붙여, 이어 붙여가지고, 에, 이제 삼팔이라는 숫자를 써서, 에, 소련 말로 이제 여-, 걔는 말로 삼팔선이라는 말을 썼는데, 에, 지역 사람들은 그게, 에, 해석을 잘 못하고, 어, 그냥 삼팔이라는 숫자만 이해한 그런 상태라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유, 육이오 남침한 얘기는 여기서 해야 되나? 아, 육이오 남침인데 저 이중 또 더 가까이.
네.
거기 이제 여기서 여기 된 저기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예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더 하면, 어, 이제 처음에는 이게 삼팔선 여기 그어졌다가, 에, 또 며칠 사이에 다시 좀 변동이 됐다고 그래요. 그 몇십 미터 남쪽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온 그런 변동사항이 있으니까 그 며칠 사이에, 어, 그 지역의 남쪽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제, 이제 남조선 사상이 물이 들었다 그래가지고, 어, 이민, 어, 북조선 사람들한테 끌려가가지고, 예, 철원 노동성사에 가서 몇 달씩 가서 교육을 받고 왔다. 그래서 거기서 막 구타도 당하고, 예, 사상 교육을 다시 새로 받고 왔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자고 일어나면 삼팔선의 위치가 바뀌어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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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 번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게 몇십 미터가 이제 와, 왔다 갔다 이게 처음에 한 번 정해져 가지고 확정된 게 아니라 약간의 뭐 몇십 미터 변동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남쪽에 살던 사람들은 다시 이제 북쪽으로 저 편입이 되니까 어, 남쪽 사상에 물이 들었다 그래갖고 예, 철원 노동장소에 끌려가서 예, 거기서 한 몇 달씩 두 살, 세 달 이렇게 사상 교육을 받고 했는데, 그건 뭐 구타도 있었고 당연히 뭐, 뭐 저게 저 걔네들을 야 음, 사상 교육을 한다고 뭐 구타 뭐 저것도 있었고 뭐 그런 갖고 엄- 엄청 갔다 오면 사람이 완전히 좀 뭐 반, 예, 그렇죠.
초죽음이 됐어요?
그, 그런 상태가 됐다 되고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저기 저기가 옛날에 이북의 소, 소비조합 자리였어요.
이게 편의점 자리가요?
편의점 자리가.
소비조합?
소비조합이.
소비,
여기가 이제 북가 삼팔 이북이 있을 때 여기가 이제 북쪽에 이제 소비조합 자리고, 그리고 초원갈비가 어, 영창짜리였다고 그러는데, 바로 이제 마주치는데 요 지금 저기 홍영성 갈비라고 쓴 그 이 건물이 바로 영창짜리.
감옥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 이제 지금으로는 감, 감옥, 감옥이죠. 하면 요 백조 노래주점짜리가 어, 여기 삼팔 이북이었을 때 지금으로 말하면 면사무소 역할을 했던 예, 내무소원짜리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인민군 이제 주둔지로 이제 포천에서 가장, 예, 가장 동쪽에 있는 이제 포-, 인민군 주둔지요.
여기 또
주둔지죠. 그런데 이곳하고 이제 흑룡사 있죠. 백운계곡에 있는 흑룡사하고 여기하고 같이 이제 두 군데가 인민군 주둔지였는데, 예, 그 당시는 이제 차가 귀하니까, 예, 말을 타고 이제 연락병이죠. 그러니까 통신병, 예, 이제 문서 연락병 같은 사람들이 하루에, 예, 두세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예, 문서 연락을 하고, 어, 서로 이제 그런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여기가.
인민군들이
인민군은 이제 주둔했던 지역 중에 제일 동쪽에서 이, 이곳, 여기 뒤에 이제 부대가 있어요. 예, 부대짜리하고, 어, 이제 흑룡사, 백운계곡에 있는 흑룡사하고, 그 사, 두 군데 이제 인민군이 주둔을 했는데, 예, 흑룡사가 저 상급 부대고, 여기가 하급 부대로 됐고, 그래갖고, 음, 말을 타고서 이제 그 연락병, 통신병들이 어, 문서연락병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문서연락병들은 이제 하루에 이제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어, 문서 연락을 했고, 요 앞에 이제 산 밑으로 이제 길이 낭 시작되는 곳이 바로 이제 여우고개인데, 이 여우고개가 어, 사십팔 년도에 이제 북에서 이제 남침을 하기 위해서 어, 뚫은 이제 군사 전용 도로입니다. 갖고 그, 또 그 도로를 뚫게 뚫은 저 <clears throat> 다시 아, 군, 예, 군사 도로입니다. 갖고 사십팔 년도부터 이제 했는데, 어, 주로 동원된 사람들은 강원도 이제 원산이나 이제 철원, 아, 지역의 주민들이 주로 동원이 됐고, 예, 한 번에 한 일곱, 여덟 명씩 조편성이 돼가지고 와서, 예, 도평리 와서 이제 자기들이 예, 먹을 식량을 가지고 와서, 예, 그것을 이제 여기서 주-, 마을 이제 주민들한테 주-, 주고서, 예, 그 곡식을 예를 들어 이제 쌀 한 마를 가져왔다 그러면 뭐 다섯 대는 예, 자기들이 이제 숙식으로 대가로, 어, 숙식의 대가로 이제 지불하는, 어, 수수료가 되고, 나머지 다섯 대는 이제 자기들이 예, 먹는 식량이 되고, 예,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 운영이 됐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예, 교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뭐 품값 같은 건 다, 저, 당연히 없고, 예, 근데 김일성 별장이라는 그 전설이 나오게 된 것도, 아, 이 여우고개가, 어, 남침용으로 예, 뚫은 도로이기 때문에, 예, 김일성이가 한번 점검차 한번 와서, 와서 이제 시찰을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예, 그래서 이제 김일성 별장, 산정호수에 김일성, 예, 별장이라는 말이 이제 생긴 유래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